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머나먼 길을 달려서 주의 귀히 여기시는 사랑하는 종 섬기시는 동역자 교회에 부름받게 해주시고 등반케 해주셔서 말씀 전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아멘.
천하는 못나고 부족한 종이나 힘껏 듣는 사랑하는 주의 주옥 같은 보배들 위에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 속에 위로부터 내리는 한량없는 은혜와 사랑 속에 이 시간 충만케 해주시고 성령의 충만함 속에 응답받는 시간, 다시 한번 주의 종들로 동역자들로 주의 영광을 위하여 무장받는 귀한 시간 될 줄 믿사옵고 어리석고 못난 종 입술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대충 하고 뭐 좀 넘어갈려 했더니만 카레를 잘 해주시고 또 강화도 순무로 또 깍두기도 주시고 해서 두 그릇이나 먹여놓으니까 이게 또 열심히 또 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이렇게 부담감을 가집니다. 이렇게 언뜻 보니까 사람은 골사량이란 게 있어요. 저렇게 우리 배정희 목사님 저렇게 열심히 뛰시는 걸 봐서는 제 양반은 내가 예언하건대 뚱땡이 되긴 영 틀렸다. 고혈압, 당뇨 이런 거하고는 전혀 상관없다. 저렇게 이렇게 하니 세상에 이게 뭐, 야 그렇구나. 참 살아 움직이는 능력의 교회고 은혜의 교회다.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식사 후에 잠깐 밖에 나갔더니 대로변 맞은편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세계 최고의 기술인의 요람 인천기계공업고등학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참 멋있네. 아치형으로 이렇게 쫙 붙어 있어요. 거기 딱 건너편에 이 지하에 있는 교회는 하나님께서 능력의 본산의 교회고 성령 충만한 응답의 본산이 될 줄 믿습니다. 아까부터 이렇게 찬송하면서 좀 그 찬송도 좀 거저먹으려 했더니만 어떻게 열심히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나도 어깨 춤추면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짱짱한 교회가 우등불 같은 빛의 교회로 주옥 같은 주의 종들로 번뜩 일어서지 못한 이유가 뭘까 생각했더니, 여러분 매미 아세요? 매미가 그 세럼 세럼 이렇게 우는 놈이나 엄청 시끄럽게 매 우는 놈이나 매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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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우는 놈이나 굼벵이로 7년을 있어요. 7년을. 7년을 땅속에 있는데 그것이 잘 되면 7년 후에 드디어 허물을 꺾고 나와서 딱 보름인가 20일 살아요. 그렇게 가지고 아낌없이 자연으로 돌아가요. 그동안에 6년쯤 됐는데 뭐가 와서 밭을 갈다가 괭이날에 찍히면 그냥 죽는 거고, 밭을 갈 때에 새가 와서 콕 쪼사 먹어버리면 말짱 헛일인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7년이 버티나오면 그 보름 20일 살다고 그렇게 날개 타면서 우는 거예요. 대나무 아세요? 대나무, 이런 대나무 말고 큰 담양 이런 대나무에는 15m, 20m까지 올라가는데 그건 그냥 되는 게 아니고 물경 10년, 15년을 가다가 땅속에서 내공을 저장했다가 어느 순간에 촉짝 올라오면 하루에 이만큼씩 커. 알고는 불과 며칠 만에 15m, 20m 확 올라가 버려요. 그래서 비 온 뒤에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 상상도 못하게 쭉쭉 올라오기 때문에 우후죽순이라 그러는 거예요. 비 온 뒤에 대나무 보듯이. 그걸 기다리지 못하고 파재깨 버리면 말짱 헛일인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싸, 난 저, 야, 어떻게 저렇게 예쁜 빨간 옷이 다 있나. 아무나 입어도 다 되는 게 아니에요. 몸빼 아줌마 입고 봐야, 아, 그거 참 안 어울리는구만. 이렇게 하는데 그거 참 잘 어울려 갖고, 하! 사람을 보며, 한데, 나도 같이 하고 싶은데, 아니, 또 강사님이 좀 졸삭거리면 또 안 된다. 그래서, 하, 야, 저렇게 멋지게 한 분이 분명히 하나님의 때가 될 줄 믿습니다. 때 되면 드럼들, 그 다음에 여기저기 worship, 그 다음에 섬기는 이거, 여기 보니까 강사 먹으라고 뭐 대접 빨는 거 아니면 물 한 컵도 없네. 이 물 갖다 놓는 사람 꽃꽂이 싹 다 준비돼가지고 하나님 은혜 속에 착착 준비되는 그날이 될 줄 믿습니다. 꽃꽂이도 왜 박 집사님만 하나님께 영광을 드려야 되느냐? 돌아갑시다. 이번엔 김 집사, 이번엔 제4여전도에 제5전도에 가지고 꽃꽂이도 다음에 착 줄 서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서로의 경쟁하는 능력 속에서 다 역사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종이 귀한 말씀을 들고 왔는데 앞에 10명이 있든 100명이든 1000명이든 만명이든 상관없이 2만 명 들어가는 윤석진 목사님 그런 성전 상관없이 저는 그런 은혜가 있을 줄 믿고 이 귀한 말씀을 준비하고 가져왔습니다. 주의 종들로서의 본분이 무엇일까요? 어떻게 해야 위대한 주의 종, 주의 사역자라는 말을 들을 수 있을까요? 이 귀한 말씀 본문 마태복음 10장 28절로 33절까지 말씀을 저는 함께 간증과 함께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때는 주옥 같은 말씀만큼이나 살아온 기가 막힌 간증의 역사가 말씀화가 되어서 우리에게 은혜 받을 줄로 믿어요.
제가 토막은 조그만하고 대추씨처럼 눈만 반짝반짝해도 연식이 있으니까 한 40년 전에 부흥 강사로부터 기가 막힌 간증을 들었습니다. 6.25 동란 때 빨갱이들이 다 몰아놓고 예수 믿는 사람은 작살내도록 색출해서 다 죽이고 할 때에 어느 한 교회에 내일 모레면 다 피난 가고자 이제 우리는 여기서는 못 살겠네. 신앙의 자유가 있는 남한으로 가자. 그래서 가려고 하는 그 무렵에 들이닥쳤습니다. 공산당이 다 모여 있었는데 야 목사님 다 모이고 나니까 따발총을 딱 들고 병들들이 다 가지고 정관 나래 난 나오라 내 살고 싶네 죽고 싶네. 그래서 살고 싶다고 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게 뭐냐? 그러니까 예, 너는 뭐네? 그 장로 발로 뻘 한 와중에 예수님 저 뒤에 보면 사진이 있어요. 큰 거 저게 뭐 이렇게 그린 거 사진이 예수님 사진 딱인데 이걸 딱 갖다 놓고 가서 이거 보라고, 이거 보라고 정관나들 딱 하고 가더니만 내 마지막 기회를 주고서 지금이라도 여기 와서 나는 예수 안 믿습니다 모릅니다 하고 침탁 베고 가면 살려주겠어. 만약 어물쯤 하면 바로 박살나게 다 쏴 죽이겠어. 한 3, 40명 됐다고 그래요. 이게 살아있는 간증입니다. 나오라고, 나오라고. 좀 안 나고 있으니까 너 뭐야? 장로 나오라. 너 나와. 빨리 얘기하라고 한 방 퍽 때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나가서 가요. 장로님이 제가 이거 폄하하는 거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대학 다닐 때고 그래요. 침을 탁 뱉고 탁 밟고 지나갔어요. 옳지, 그렇지, 살아, 살아, 살았어. 다음 나오라고. 열댓 명이 장로님이 스스로 장로님이 그러니까 마서고 하다가 뭐 하다가 살았어. 가래침 침에 범벅이 됐어요. 너도 빨리 나오라고. 살려주겠어. 나오라고. 아다만 지나가 주일학교 교사야. 자, 우리 배정인 목사님 같은 야리야리한 애가 나와가지고 이건 뭐야? 약간 빨리빨리 하고 나오라. 살려주겠어. 다 하지만 덜썩 예쁘더니만 안에 속옷으로 속치마 하얀 걸로 그 액자를 다 땅, 님 뭐 하는 거냐 이거? 예수님 죄송합니다. 우리 예수님 죄송합니다. 이 뭐 하는 거냐? 저는 못합니다. 뭐야? 못해? 예수 믿어? 있습니다. 나오라고. 그 상 딱 가지고는 외감지 딱 그 개가 제일 마지막에 있었게 나오라고. 나가라고. 지지지지지 끌려가고 막 했는데 참 끌려가더니만 딱 세워더니만 너네 정말 예수 믿네? 그러니까 네. 눈 딱 감고 총을 갖다 대는 걸 보더니 나를 똑바로 보라고. 네가 진짜 예수꾼이구나. 나 장로 아들이야. 내가 이때까지 잘못 배웠기 때문에 가짜로 가르쳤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 모양 됐지만 너 진짜 백이네. 가라. 이리 가서 이리 가면 초소가 있으니까 이쪽으로 엎드리고 몇 시간 기다리면 교대 올 테니까 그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는 남한으로 간다. 가서 예수 믿고 잘 살아라. 너 진짜 백이구나. 길 딱 가르쳐요. 네? 얼른 가라. 빨리 가라고. 그러고 잠시 후에는 따다다다다다다 두두두두두 싹 다 죽었어요. 이렇게. 한 년 싹 다 죽었어요. 이렇게. 미국 가서 이 양반이 선교사가 됐다는 말 들었어요. 사랑하는 귀한 주의 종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소양 주기철 목사는 인류 사상 가장 위대한 빛의 종 우리 주기철 목사님이십니다. 이분이 여러분 마산 문창교회 사역했을 때에 말씀 전하고 복음 전하고 신실하게 살 때에 노회의 명령으로 평양으로 가라고, 평양으로 가라고 여러분 그렇게 명이 떨어졌어요. 그때에 모든 교우들이 철길 속에 누워버렸어요. 목사님 못 갑니다. 못 갑니다. 사례비가 부족하면 저희들이 굶어서라도 사례비를 더해드릴 테니까 목사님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여러분 목사가 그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평양 산정현 장대인 교회만큼 큰 평양 산정현 교회로 부임받았어요. 크지도 않아요. 저보다 더 작아요. 여러분. 후리한 분이 이분이 각고의 고난 속에서 여러분 동방요배 이거 안 한다고 이거 반대한다고 무지하게 무지하게 고초를 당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고초를 당했느냐.
그 아들이 4명인데 그 마지막 아들이 주광조예요. 주광조 이름이. 제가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다녔을 때에 그분 강연을 듣고 신대원 강연을 듣고 그때 여기 내가 사인까지 받았어요. 여기 극동방송 사장까지. 그 주광조 장로 막내 아들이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한날 엄마랑 같이 경찰서 면회 갔더니 저게 뭔가 했더니만 거꾸로 마대자를 매달아놓은 아빠를 매달아 놓고는 발로 그냥 순사가 냅다 지르니까 한걸 한다니까 죽돌 가지고 요시 빡 또 때리고 야구 치더니 아빠가 그때마다 그 거꾸로 받으면 그걸 보고 기가 막혀가지고 말 1년인가 말을 못해가 실어증이 걸렸다고 했어요. 그렇게 고난 때렸을 때에, 고난 당했을 때 한국의 대부분의 목사들은 이거 뭐 별거 있나? 이거 동방예배 다 가결해가지고 주기철 목사를 파면시켰어요. 면직시켜버렸어요. 면직시켜버렸어요. 이런 와중에 이 목사님이 한 걸음 또 한 걸음 주님 바라보고 나가는 이 기가 막힌 빛의 종 소양 주기철 목사 생각하면요, 우리는 오늘 목사란 말도 하지 못하고 장로란 말도 하지 못하고 집사란 말도 하지 못한대요. 이 주기철 목사님이 마지막 나와서 마지막 잡혀서 돌아가시기 직전에 한 설교가 바로 저 유명한 일사각오 오종목의 나의 기도입니다. 첫 번째 기도가 뭐라고 하냐면, 잠깐 나왔을 때 그 당시에 산정인가 2,000명의 성도니까 엄청난 거예요, 여러분. 전 성도들이 <clears throat> 설교할 때에 고등계 형사들 전부 다 눈이 새파랗게 해가지고 이게 뭐냐 해가지고 뺑 둘러싸고 난리법석 났어요. 들어갔어. 그때 주기철 목사님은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내 교우 여러분, 나는 이제 바야흐로 죽음의 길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면 나는 다시 살아오기 힘듭니다. 여러분 앞에 두고 설교한 이 시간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한지 모른다고 하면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첫 번째 나의 기도 제목은 사망 권세를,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세상 그 누구나 죽음이 두렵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최고 수석제자 베드로도 그깟 죽음이 하나 두려워가지고 가야바 법정에서 계집종이 저 봤다고 하니까 당치 아니다, 잘못 봤다, 봤다니까 아니라니까 있었잖아. 아니야, 너 모른다니까. 요 따위로 했는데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 누가 죽음이 두렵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이제 예수 피해서 어디 가겠습니까? 하나님 나를 사랑하시고 예수 나를 이렇게까지 인도하시오니 내가 우리 주님 빼놓고 어디로 가겠습니까마는 이 사망의 권세를 물리치고 나도 부활의 예수님처럼 믿음 속에 은혜 속에 승리하기를 원하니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고 도와서 사망의 권세 이겨달라 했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기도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두 번째 기도는 장기간의 고난을 이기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아멘. 주여.
하루 저녁에 죽지 하고 두드려 패버리고 손톱 밑에 대나무처럼 가지고 그걸로 콕콕 주시는 거 우리가 가시만 찔러 아픈데 멀쩡한 생살 밑에다가 대나무를 깎아가지고 푹푹 찔러대면 미친다 여러분. 한 달도 아니고 1년 6개월 이렇게 하면 고래는 견딜 재간이 없습니다. 상처가 날만 하면 또 찔러버리고 심지어는 다 성인들이 있으니 하지만 성기에다가 알코올솜을 꽈잡고 찔러버리고 무슨 수를 내가 이걸 하루 저녁에 차라리 죽도록 패버리면 나는 견딜 수 있지만 장기간의 고난을 견디기엔 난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나도 약합니다. 요만한 사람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고난을 넘어서 예수 믿는 이 복음의 역사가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 원하건대 장기간의 고난을 이기게 해주옵소서.
아멘.
세 번째는 부모와 노모와 처자를 하나님 손에 부탁합니다. 교우들을 부탁합니다. 세상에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으며 아내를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있으며 어버이를 봉양하지 않는 자식이 어디 있겠습니까? 나도 80이 넘은 어머니가 있는데 그 어머니가 나를 얼마나 애지중지 천재의 천재의 주기처럼 사는 여러분 진짜 명특한 사람인데 곱게 길인데 이것을 딴 사람도 아니고 외놈 손에다가 붙잡아가지고 허구한 날 두드려 팸을 당하고 발로 차고 지지고 이런 꼴 당하는 걸 어머니가 알면 얼마나 괴로워하시겠으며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나를 믿고 온 두 번째 아내, 첫째 아내가 돌아갔습니다. 두 번째 아내 학교 교사이신 주 유명한 오정모 사모예요. 나를 믿고 온 아내가 있는데 아내는 나를 위해 헌신적으로 일하는데 나는 아내를 위해서 아무것도 해준 것도 없고 이렇게 잡혀가지고 죽을 고생하고 있으니 하나님 불쌍히 주옵소서. 나도 자식이 넷이 있는데 이 자식들이 혹시 나는 견딜 수 있지만 자식들이 배고프다고 일부러 굶어가지고 아빠한테 와가지고 아빠 배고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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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배고파 배고파 알사탕 하나 먹으면 되는데 그거를 지금이라도 예수 압니다 하면 바로 줄 텐데 아빠 알사탕 알사탕 배고파 미쳐버리게 만들고 미쳐버려.
차라리 나 혼자 고난이 모르지만 저 자식 노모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을 버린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원하옵건대 우리 예수님도 십자가에서 요한에게 어머니를 부탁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나보다 훨씬 나은 주님께 내 어머니를 부탁드립니다. 내 아내를 부탁드립니다. 내 자녀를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붙잡아 주옵소서. 네 번째 나의 기도는 의에 죽고 의에 살고 의에 죽고 의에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요만한 이권 때문에 예수를 저버리고 딴 길로 돌아서는데 하나님, 사랑하는 모든 동역자들이 그거 주기철 목사, 주목사 왜 그렇게 고집부리냐? 여러분, 저 유명한 영락교회 저 수석 목사님이신 한경직 장로님도, 한경직 목사님도 여러분 동방요배했어요. 여러분, 해방 후에 나가지고는 절절히 나는 주기철 목사한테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고 너무너무 우리가 잘못했다, 우리가 잘못했다 가지고는 반성한 사람들이 여러분 다 있어요. 여러분. 그러나 그 당시에 사람들은 다 버렸어요. 대부분이 여러분. 하나님, 이 고난의 잔을 제가 반드시 받게 하옵소서. 나중에 하나님께 존전에 가서 너는 내가 준 기쁨을 잔 수많은 사역들은 다 어찌하고 내가 준 고난의 잔은 어찌하고 왔냐면 나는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너는 목사로서 온갖 대우를 받고 예수로서 밥 먹고 사는 내가 어느 순간 너는 고난의 잔을 어찌하고 내가 준 유일한 선물인 십자가는 어찌하고 왔냐면 나는 뭐라고 하겠습니까? 대동강아 나와 함께 100만 년 천대만대 흘러가면서 울자. 모란봉아 나와 함께 울자. 동방의 예루살렘, 한국의 예루살렘, 조선의 예루살렘이 땅에 떨어졌구나. 하나님, 이 원통한 나라 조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기도는 하나님, 이 모든 고초를 다 이기고 내가 숨을 거두어 주 앞에 돌아갈 때에 내 아버지 하나님, 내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 이 더럽고 추악한 세상에서 내가 떠나갈 때에 하늘나라 정금길 황금길을 밟게 하시고 이 고난의 땅을 떠나 내 영혼이 갈 때 하나님 영광의 존전에 나도 들어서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이 귀한 은혜의 말씀을 마치고 그는 마지막으로 기도하고 그 후에는 1949년 44년 4월 21일 밤 순교하게 되고 독살당하게 됩니다. 어떤 분은 그냥 돌아갔다는데 어떤 분은 얘기하기를 독주사 났다고 되었어요. 이 양반이 돌아가실 때에 영변 약산 돌박산에 묻힐 때에 일세리는 쌍무지개가 걸려있고 수많은 종들이 교우들이 함께해서 우리 주목사님 시신에서 영변 돌박산 갈 때에 일본 대대병력이 연대병력이 훈련하러 갔다가 그 행렬 다 지나갈 때에 차 경례! 마지막 갈 때까지 거수 격리했다는 집중 격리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로부터 수많은 악질들로부터 일본 그 악정으로부터 고초받고 하다가 마지막엔 그들의 격려받고 여러분 위대한 주의 종 소양 주기철 목사님은 영면하셨습니다. 여러분, 사랑한 주의 종 여러분, 동역자 여러분, 우리 오늘날 예수 믿는 목사가 뭡니까 여러분? 어떤 분들 얘기하기를 주의 종이라 했다고 삐져가지고 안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주의 종이란 말을 왜 우리가 주의 종은 주의 종 가지고 왜 자꾸 주의 종님 목사님이라고 주의 종, 주의 종이라고 했다고 삐져가지고 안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 참 기가 막힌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까 여기서 참 찬송으로 보니까 야, 살아있는 교회네. 할렐루야.
아멘.
내가 무슨 저녁 식사 맛있게 대접받았다고 그거 값 안 내려고 내가 립서비스 하는 거 아닙니다. 참 내가 식사 맛있게 대접받았는데 그 식사 이름이 뭐라고요? 카레 두 그릇 먹었다고 내가 카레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이런 은혜가 넘치는 교회에 여러분 다 보면요, 농사꾼들이 토종닭한테 닭 모이를 가지고 푸 구구구구구 하고 양푼에다가 모이 듣고 나오면 이거 자연계십니다.
아멘.
다 보면 알아 이렇게 벌써 주인이 나오면 장닭은요 큰 건 한 6, 7kg 돼. 땅이 쿵쿵쿵쿵 울려. 장닭 뛰는 거면 쿵쿵쿵쿵 막 이래가지고 뒷닭 뛰가지고 그 암탉 들어가지고 암탉 옆에다가 가우다시에서 꾹꾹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먹는다니까 여러분. 벌써 모이를 주면 그것이 정상적인 닭들이니까 막 암탉도 막 궁뎅이 흔들면서 막 뛰어 주인이 부르신다 아싸 옥수수 뭐 쌀가루 막 머리 들고 뛰어. 그런데 부름에도 불구하고 오지 않고 한쪽 다리 들고 이랬으면 이름하여 병든 닭이라. 네. 그럼 물동이나 삑 싸고 하는 이게 병든 닭이라니까 여러분.
성도가 사람을 보며 할 때 벌써 착착 해야지. 박수도 치는 놈 이거 아니었으면 이게 벌써 현찮은 거라니까. 불길 같은 성심 싸싸 이렇게 할 때 같이 해야지. 다른 사람 이거 헛발짝 흔이라니까 카레를 왜 먹어? 밥값을 해. 밥값을. 그래서 사랑하는 주의 종 여러분, 성도 여러분, 믿음 안에, 소망 안에, 사랑 안에 사람이 많아야 되는 게 아니라니까 여러분. 장마가 허버지게 하더라도 엎어져 있으면 단 한 방울도 물이 안 들어가. 이렇게 했을 때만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얘기하기는 대붕은 역풍비요 생어 역수행이라고 했어요 여러분. 아무리 바람이 거세게 불어도 거대한 봉황은 대붕은 바람을 거슬러서 날아갈 수가 있고, 물이 아무리 창거치 내려가도 살아있는 1cm짜리 살아있는 2cm 물고기 피라미야만 비로소 물차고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는 바로 믿음의 본산이요 세계 최고 기술인의 요람 인천기계고등학교 맞은편에 바로 능력의 역사요, 고침받는 역사요, 응답받는 복음의 능력의 종들이 또 들고 있는 믿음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됩니다 여러분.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주의 종들, 은혜가 넘치는 종, 여기서 때가 이르면 만복부당의 믿음의 대장부들이 나오고 가장의 은사자들이 나와가지고 인천근방을 예수 이름으로 초토화시키는 그런 능력의 역사가 일사각오의 예수님의 이 귀한 말씀처럼 꼭 여러분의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죽으면 죽으리라는 이 귀한 은혜와 사랑 속에 안희숙 여사 같은 사람이 나왔고, 백인숙 전도사가 나왔고, 방계성 장로가 나왔고, 조만식 장로가 나왔고, 이런 위대한 주의 종들이 복음의 역사를 일으킨 것처럼 명장 밑에 약졸 없다고 하나님 우리 이 믿음교회가 꼭 그런 역사로 말세지마를 수놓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주여 오른손 높이 들고 강복하시고 복내주셔서 은혜의 주여, 능력의 주여, 복음의 역사가 충만한 이 귀한 배정희 목사님 계신 우리 믿음교회가 되게 해주시고, 한교협이 성회를 거듭할수록 우리가 전혀 알지 못했던 능력의 종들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작은 일의 날이라고 멸시하는 자가 누구냐? 기껏 해봐야 여자 목사들 몇만밖에 모이지 않는 그런 성회라고 하지 않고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는 예수만 바라며 능력의 충만한 종들이 구름대처럼 나타나는 그런 능력의 역사가 한교협을 통해서 더욱 나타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세우신 귀한 남녀들과 복내주시고 모든 대표회장님, 총재님, 임직원들마다 크신 은혜와 사랑 속에 사명 잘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잘했다 칭찬받는 능력의 종들, 참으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한 의의 종들 다 될 수 있도록 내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귀한 시간도 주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 속에 응답의 시간, 능력의 시간, 세임받는 빛의 복음의 시간이 될 줄 믿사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